안녕하세요, 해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아주 재미있는 산을 하나 소개시켜 주려고 왔어요. 아직은 이 산이 어떤 산인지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은 가보시면은 오, 생각보다 엄청 괜찮다 아마 하실 거예요. 일단 한번 올라가 보시죠. 등반한 지 대략 한 10여 분 정도 됐고요. 저쪽으로 보이는 높은 산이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는 아니고 거쳐가는 목적지인데, 저기가 곡고산입니다. 곡고산. 벌써 view가 이렇게 전망이 확 트이죠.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저기 어디서 봤던 데 같은 그런 느낌도 아마 드실 거예요. 아직은 이게 어딘지 오픈하지는 않겠습니다. 계속 <clears throat> 진행해 보시고요. 오늘은 어버이날 5월 8일입니다. 5월 8일. 그래서 일찍 등반을 마치고 저도 엄마 아버지한테 잠깐 들려봐야 되겠어요. 요즘은 갈수록 어린이날도 그렇고 어버이날도 그렇고 많은 그 기념일들이, 그 날들이 약간 좀 퇴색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, 그래도 어버이날은 뜻깊은 날이니까, 뜻깊은 날이기 때문에 꼭 찾아뵙는 것을 바라고, 그러지 못한 경우에는 전화라도 한번 드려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전에 왔을 때는 겨울이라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삭막했었는데 아주 녹음이 이제 다 이렇게 내려앉았네요.
출발해서 대략 한 800m 정도 왔고 해창 용전사거리라고 나오네요. 이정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앵무산 쪽으로 2.3km. 자, 또 금방 가봅시다. 지금 곡고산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, 이제 곡고산 가는 정상에 다다르는 마지막 깔딱 데크고개길입니다. 상당히 경사도가 좀 있죠. 그래도 저는 이런 데크길이 나오면은 너무 반갑다는 거. 이때 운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곡고산 정상에 거의 다 와갑니다. 드디어 곡고산 정상에 왔습니다. 운동 시간은 대충 한 50분 정도 걸렸고요. 여기는 해발 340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자, viewpoint인데 한번 보시죠. 시가지가 지금 다 보이고 있고, 바다도 보이고, 어때요? 괜찮죠? 보시면은 대충 여기가 어딘지 금방 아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시계가 그렇게 좋지 않은 관계로 멀리까지 보이지는 않네요. 그러지만 어느 정도 이 앞에는 볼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자, 저는 계속 앵무산으로 가볼게요. 가봅시다.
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는 앵무산이라는 산이고요. 순천에 있습니다. 잘 알려져 있지는 않은 그런 산이지만은 view 하나만큼은 그 어느 명산에 비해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그런 view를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보이는 곳이 여수 쪽입니다. 여수 광양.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이순신 대교도 보이고요. 보이시죠? 이순신 대교도 보이고, 너머로는 여천 산단, 여수 산단이 보입니다. 화학공업단지. 그리고 뒤로는 영취산도 보이고요. 무엇보다도 <clears throat> 여기는 순천만 view를 가장 높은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정말 멋지죠? 저 맞은편으로 보이는 산이 봉화산입니다. 봉화산. 한번 감상을 해 볼게요. 저 멀리 너머로는 팔영산도 보이네요. 오늘 시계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조금 아쉽죠. 저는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잠깐 쉬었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
점심을 먹고 하산하는 길에 멋진 viewpoint를 또 발견을 해가지고 잠깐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앞에 보이는 데가 순천만입니다. 순천만. 순천만하고 여자만이라고도 부르는데 이쪽이 지금 순천만이고요. 저 멀리 보이는 섬이 여자도입니다. 여자도. 그리고 이쪽으로 보이는 섬이 장도. 장도예요. 장도. 멋있죠? 와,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. 또 저는 안전하게 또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버스 시간 놓칠 수도 있어요. 5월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전형적인 이제 숲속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엄청 막 이제 풍성해지니까 이것을 바깥에서 보면은 살이 이제 엄청 막 살이 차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겨울에는 나뭇잎이 이제 다 떨어져 가지고 그런 느낌이 없는데, 이렇게 이제 5월 봄 깊이 들어오면은 온통 이렇게 이제 우거져 가지고 막 산이 막 살이 이렇게 막 쪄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산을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산이 너무나도 지금은 온 나라의 산이 이렇게 아름다운 게 정말 이게 축복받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더욱 산에 올 때에는 절대 불조심해야 되겠죠. 화기는 쓰지 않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너무 좋네요. 진짜 너무 시원하고. 자, 안전하게 하산했고요. 지금 다 하산해 가지고 버스를 기다리는데, 여기가 지금 학교 앞이거든요. 근데 해령 남국민학교라고 <laughs> 보이세요? 해령 남국민학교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지금은 이제 다 초등학교로 바뀌었는데 여기는 아직도 국민학교인가 봅니다. 저도 국민학교를 나온 사람으로서, 무슨 학교에가 강아지를 이렇게 많이 키우죠?
저는 버스를 기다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버스를 1시간 기다렸다가 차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버스 타는 곳을 몰라가지고 옆에서 있다 보니까 버스가 지나가 버렸어요. 그래서 1시간을 기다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지 않기를 바래요. 그래도 간만에 또 버스를 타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
순천입니다. 다음은 능주입니다.
아마 지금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또 더 멋진 산을 또 준비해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 해적이었습니다.